돈가스하고 육개장, 만두, 그리고 수정과.
네, 락커 키 주세요.
열쇠. 열쇠가 어디 간겨? 여기. 도둑놈! 당장 경찰에 신고합시다.
신고는 신고고 경찰서 가면 못 볼 수 있는데 그 전에 계산을 합시다.
지갑하고 비상금까지 다 도둑을 맞았는데 내가 돈이 어딨어요?
가방에 지갑이 정말 있었어요? 아저씨처럼 찜질방에서 맨날 며칠 무전 취식한 사람을 간간히 봤거든요.
여보세요. CCTV 그거 확인하면 되지 않습니까?
이보세요. 여기 탈의하는 장소라서 CCTV 없어요. 다 알고 일부러 그런 거 아니에요?
내가 지금 무전취식이나 하는 놈으로 보입니까?
당신처럼 생긴 사람 많이 봤어요.
이 사람이 아주 막말을 하네. 내 얼굴이 어디가 어때서?
그 소리 듣기 싫으면 누구 불러서 돈 갖고 오라고 해요. 아, 가족 없어요?
가족이 없긴 왜 없어? 방금 전에도 사정이 있어서 연락을 할 수가 없는데 좀 봐줘요. 며칠 내로 갚을게요. 내 얼굴을 걸고 맹세해요.
됐습니다. 그냥 깔끔하게 신고합시다. 아저씨는 지갑 도난, 나는 무전 취식으로.
사장님. 응? 아, 먹는 걸로 다 장난치는 거 아니야?
아유, 우리 아들 왜 그래? 아저씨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왜 남의 귀한 애를 울려요?
아니, 우유로 장난을 치길래.
장난을 치던 말던 아저씨가 무슨 상관이에요? 이게 아저씨 우유예요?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죄송합니다. 아, 청소하라니까 뭐 하는 거예요? 여기 우유 안 보여요?
예.